자기야, 이거 진짜야?
동거녀 김미자와 함께 화재 현장을 다시 찾아가 상자 안 금괴를 훔쳐나온 조근덕.
금괴가 한 박스 있다라는 그런 첩보가 들어왔는데 믿기는 사실은 힘들죠.
담당 경찰조차 믿기 힘들었던 사건. 그 시작은 넉 달 전으로 거슬러 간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일, 그날은 피의자가 검거되던 날이었다. 피의자가 금고 안에 꽁꽁 숨겨두고 누구에게도 보여주지 않으려 했던 그건 바로 금괴였다.
자, 이게 몇 개예요? 여기 들어있는 거.
총 지금 스물, 지금 사십 개입니다.
네, 백삼십 개 정도 나와야 돼요.
저도 금괴는 처음이었어요. 금괴가 한 박스 있다라는 그런 첩보가 들어왔는데 전부 다 다 믿기는 사실은 힘들죠. 그렇게 많은 금괴가 있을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죠.
담당 경찰조차 믿기 힘들었던 사건. 그 시작은 넉 달 전으로 거슬러 간다.
이, 일, 사, 십육, 이십.
여러 차례 사업에 실패한 뒤 일용직 노동자로 생계를 이어가던 조근덕.
아이씨, 똥꿈은 무슨 씨.
인생을 바꿀 희망이 복권뿐이었던 그는
책상과 의료기기, 기타 집기류가 불에 타 소방서 추산 이천칠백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사무실 왼쪽 벽에서 불이 시작된 것으로 보고 정확한
누군 이천칠백 원도 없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뉴스 속의 장소가 자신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게 될 줄 꿈에도 생각을 못한다. 노래방 도우미로 일하고 있는 김미자.
대낮부터. 오늘은 어디야?
오늘은 영등포.
알아서 적당히 마시고 와라. 어?
두 사람은 벌써 사 년째 동거를 하고 있는 사이였다.
아, 이게 진짜.
사랑해.
일찍 와.
아, 완전 혼나 다 다뿐다.
며칠 후
어? 야, 뭐 아는 데가? 어?
아니, 아니 얼마 전에 뉴스에서 봤던 데라 신기해서.
음.
아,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말고 빨리 시작하더라고.
무거운 상자 안에
뭐야?
신문지로 하나하나 쌓여있던 것은 바로
어!
태어나서 한 번도 본 적 없었던 백여 개의 금괴였다.
이거 저, 저 집주인한테 얘기해야 되는 거 아이가? 숨겨놓은 것 같은데.
아, 근데 좀 이상하지 않아? 숨겨놨으면 철거 전에 가져가야지.
두꺼운 게 그러네.
근데 이거 누구 끼워?
게다가 이상한 점은 더 있었다.
여기 봐봐. 천구백팔십 년이라고 써있어.
온몸에. 아, 그럼 삼십 년도 더 돼본 거 아니여.
와, 삼십. 누군가 여기다 숨겨놓고 죽었던가 아니면 찾을 수 없는 상황에 있는 거야.
그, 그, 그 혹시 그 사형수 뭐 그런 게가?
아, 모르지.
아, 이걸 어쩌었을까?
하나씩 갖자.
미스터리한 금괴 상자와 마주한 이들은 금괴를 하나씩 나눠 갖는다.
이, 이래도 되나 이거?
지갑을 주워도 사리금이 나오는데 안 그래?
그, 그렇게 글쎄.
많아. 티도 안 날 거야.
사실 금괴의 주인은 치매에 걸린 뒤 숨진 자산가. 그가 가족들에게조차 금괴의 존재를 알리지 못했던 탓에 조근덕의 범행은 완전 범죄로 끝나는 듯 보였다.
아씨, 하나 더 갖고 올걸.
자꾸만 떠오르는 금괴에 대한 생각. 결국
자기야, 이거 진짜야?
아, 미쳤어, 자국나게.
어, 진짜네.
아, 뭐해, 빨리 챙겨.
어, 색깔 너무 곱다, 자기야.
야, 챙겨 빨리.
동거녀 김비자와 함께 화재 현장을 다시 찾아가 상자 안 금괴를 훔쳐나온 조근덕. 무려 금괴 백삼십 개, 시가 육십오억 원어치였다. 인생 역전이 바로 이런 걸까? 육십오억 원의 금괴를 손에 넣게 된 조근덕의 삶은 그날 이후 백팔십 도로 바뀌게 된다. 주식에 투자를 하고 평소엔 상상도 못했던 고급차를 구입하게 된 조근덕.
십이억. 어, 이 차 괜찮은데? 응.
그야말로 꿈만 같은 나날이 펼쳐지게 된 것이었다. 하지만 진짜 꿈 같은 일은 오랜만에 대학교 동창회에서 벌어졌다.
야, 다들 오랜만에 보니까 좋네. 니네 오늘 그냥 마음껏 마셔. 내가 다 쏘는 거야.
야, 졸업하고 동창회 코빼기도 안 보이더니 이게 웬일이야?
외국에서 사업하느라 좀 바빴다.
사업 잘 되나 보네. 니 덕에 호강한다.
야, 니네 돈 필요하면 얘기해. 몇 억은 그냥 껌값이야, 어? 자, 한잔하자.
자,
위하여!
왜야?
야.
이때 조근덕의 마음을 흔들 여자가 등장했으니
어, 예희야. 어서 와.
오랜만이네, 오빠.
그러게.
첫사랑 윤예희였다.
왜? 예의 보니까 다시 막 사랑의 감정이 솟아오르나?
뭔 소리야. 언제적 얘길.
너 아직 장가 안 갔다며. 이참에 둘이 다시 한번 잘해봐.
쟤 시집 안 갔어?
최근에 파혼했다 그러더라고. 지네 엄마가 돈 많은 집에 시집 보내려고 그 난리를 쳤었잖아. 너 이제 사업도 성공했겠다. 이제 좀 당당해져도 되잖아. 어?
여기가 우리 집이야.
아,
데려다줘서 고마워, 오빠.
아, 별말을.
갈게.
저기 예희야.
어?
너, 너 일하는 미술관이 어디라고 했지?
왜? 그림 사러 오려고?
어, 네가 설명 잘해주면 살 수도 있고. 이, 옛날에 우리 대학 다닐 때.
오빠, 사실은 나 대학 다닐 때 오빠 좋아했었다.
아, 그, 그랬었구나.
나 갈게.
어, 그래.
이날 이후 조근덕의 가슴엔 잊고 있었던 풋풋한 감정이 다시 피어나기 시작한다.
내, 내가 연락할게. 잘 자.
그날 밤
동창들 잘 만나고 왔어? 오랜만에 만나니까 좋지? 아.
어. 아. 자긴 그림 좀 볼 줄 아냐?
그림? 비풍초 똥팔삼. 그림 좋다.
됐다. 쉬운 걸 물어본 내가 미안하다. 저게 다 뭐야?
아, 신발이랑 옷이랑 가방 좀 샀지.
돈이 어딨어서.
어디 있냐, 금 팔았죠.
아씨, 내가 함부로 팔지 말랬지. 여기저기 팔면 소문난다 그랬잖아. 네 머리는 장식용이냐? 어?
뭐? 장식? 장식?
너 금괴 한 번만 더 손대봐. 내 진짜 가만 안 두겠대.
가만 안 두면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이 무식한 머리 저리 치워라.
뭐? 야, 내가 무식하다는 말 제일 싫어한다고 했지? 아? 쳐봐, 쳐봐.
야, 놔 이거.
내가 무식하다는 얘기 하지 말라고 했잖아.
미술관에서 일을 하는 윤예희와 노래방에서 일하는 동거녀는 달라도 너무나 달랐다. 이미 윤예희에게 마음이 기울고 있었던 조근덕은 김미자를 떼어낼 계획을 세우게 된다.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그만하자.
됐어, 왜 이래, 나.
자기 기분 전환할 겸 친구들이랑 여행이라도 좀 갔다 올래?
어디?
유럽 여행 가고 싶다며.
진짜? 진짜? <clears throat> 자기 다시 한 번만 나한테 무식하다고 하기만 해봐.
알았어, 안 할게.
김미자에게 한 달 동안 해외여행을 다녀오라고 한 조근덕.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그의 음모였다. 김미자가 없는 틈을 노린 조근덕은 남은 금괴를 모두 챙긴 뒤 사라져버리고 만다.
금괴를 훔칠, 어, 훔칠 당시에 같이 훔친 사람이 동거녀였어요. 그 동거녀하고 같이 훔쳐낸 뒤에 어느 정도 좀 재력이 생기다 보니까 어떤 심경의 변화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동거녀 몰래 금괴를 가지고 어, 사라지게 되었고,
금괴를 독차지하게 된 조근덕은 자신의 재력을 과시하며 윤예희의 마음을 얻게 된다.
예쁘네.
고마워. 자꾸 받기만 해서 너무 미안하다.
뭐가 미안해. 주고 싶어 그런 건데.
<laughs>
자, 먹자.
쟤 근데 사실 엄마가
어, 어머니가 왜?
오빠 보고 싶어 하는데.
아, 그럼 당연히 인사드려야지.
<laughs>
우리 건배할까?
그럴까?
결혼까지 약속하게 된 두 사람. 한편 김미자는 흥신소를 찾았다.
아니, 그러니까 집 나간 남편을 찾아달라는 거죠?
네.
남편분 주민등록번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주민등록번호를 알면 쉽게 찾을 수 있거든요.
잘 모르는데.
아, 남편분이라면서요.
아니, 그게 남편처럼 살았는데 <laughs> 남의 편이었어. 아니, 남편인지 아닌지가 뭐가 중요해요?
이혼 위자료 때문에 찾는 거 아니었어요? 그런 거 아님 왜 찾는데요?
그게 사실 그 자식이 금괴를 들고 갔어요.
네? 금괴요?
자그마치 백 개를 들고 갔어요.
아, 이 아줌마 웃긴 아줌마네.
진짜 됐니? 자그마치 육십오억이야. 육십오억이라고.
실제 금괴를 보고서 놀란 흥신소 직원은 심상치 않은 상황에 경찰을 찾아가게 된다.
범범인 가 금괴를 가지고 사라지게 되었고, 그 금괴를 찾아달라고 동건이가 심부름센터 직원한테 의뢰를 하게 된 거예요. 심부름센터 직원이 경찰서에 신고를 하면서 알게 된 겁니다.
남편이 백삼십 개의 금괴를 들고 사라졌다는 믿기 힘든 제보에서 시작된 수사는 조근덕의 주변을 탐문하는 과정에서 실제 상황이라는 게 밝혀진다. 짧은 시간 안에 비싼 차와 금품을 사모았던 조근덕, 그의 사치스러운 삶도 여기까지였다.
여기 어때?
아, 진짜 예쁘다. 여기가 진짜 우리가 살 곳이야?
그럼 네 명의로 해놨어.
오빠.
결혼하자.
오빠.
그때
조근덕 씨, 서초경찰서에서 나왔습니다. 에이씨! 어, 빨리 찾아!
어느 날 갑자기 눈앞에 나타난 남의 돈 육십오억 원.
절도혐의로 체포한다.
주인에게 돌려주었다면 행운의 시작이 됐을 금괴의 발견은 조근덕의 욕심으로 불행의 시작이 되고 말았다.